안녕하세요. 결혼 팔 개월 차 신혼부부입니다. 저는 서른네 살, 남편은 서른일곱 살이에요. 결혼이 많이 늦은 편입니다. 결혼하기 전 연애를 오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했어요. 결혼 이야기는 이미 연애 시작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부터 서로 오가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대학 졸업 후 바로 중견기업에 취직할 수 있었어서 기반이 많이 다져진 상태였고, 저도 남편이 다니는 회사만큼은 아니지만 같은 업계에서는 알아준다면 알아주는 회사에 다니면서 연차수도 오래돼서 벌이가 나쁘지 않은 편이었거든요. 이미 결혼이 준비된 두 남녀가 끝끝내 오 년이라는 긴 시간을 보내고 결혼식을 올리게 된 이유는 바로 아주버님 때문입니다. 남편이 둘째로 위로 형이 한 명 있거든요. 올해로 마흔한 살인데 아직도 결혼을 못했습니다. 남편에 비해서 스펙이 딸린다거나 하는 건 아니에요. 머리도 비상하다고 들었고 어디 유명한 아이티 쪽 회사에서 나름 인지도가 있는 연구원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자기만의 세상에 갇혀 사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는 없었습니다. 아마도 그래서 홍기를 놓치고도 아직도 변변찮은 여자 한 명 없이 계속 독수공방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처음엔 아주버님이 결혼을 반대한 건 아니었어요. 당시 시할머님이 장남을 두고 둘째가 먼저 결혼을 하는 게 말이나 되냐면서 아주버님 결혼할 때까진 안 된다는 주장을 굽히지 않으시는 바람에 올해는 할 수 있겠지, 올해는 할 수 있겠지 하면서 연애만 하면서 하루하루 보낸 게 어느덧 오 년이라는 세월이 훌쩍 지나가 버렸더라고요. 시할머님이 아직도 살아계셨다면 아마 결혼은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고인이 되신 시할머님의 뜻을 무시하거나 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아주버님에 대한 애착이 대단하셨기 때문에 효자이신 시아버지께서 절대 시할머니 뜻을 거역하지 않으실 거란 거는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시할머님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그제서야 정신을 차리신 시아버지 주도로 저희 결혼식이 차근차근 준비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결혼을 전제로 아주 오래 긴 시간 동안 연애를 해서 그런가 애초에 저와 남편이 모아놓은 돈이 상당했어요. 어차피 결혼을 할 것이란 걸 알아서 그런지 연애하면서도 결혼하면 어차피 전부 우리 돈이라는 생각이 들어 쉽사리 지갑이 열리지 않더라고요. 결혼 자금은 남편이나 저나 회사 들어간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부터 열심히 모아 그 돈만 해도 다른 사람에 비해 상당한 액수였는데 장장 사 년 반이 넘는 기간을 기약 없는 결혼을 위해 연애만 해와서 그런가 안 그래도 많이 모아놓은 돈에 모인 돈이 더 많았어요. 애초에 처음에는 수도권 외곽에 신혼집을 구할 생각으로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 서울 내 전세집을 알아보게 되었고 그러다가도 또 돈이 모이니 아예 대출을 끌어모아 자가를 갖는 게 어떤가 했어요. 다행히 저희 회사나 남편 회사에도 사원들을 위한 주택대출 지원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싹 다 끌어모으니 위치도 좋고 투자 가치도 준수한 데다가 비교적 신축인 아파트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결혼식이 일사천리로 진행되고 있던 가운데 시할머님의 뜻을 이어 우리 결혼을 반대하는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아주버님이었습니다. 여태까지 기다렸으면 좀 더 기다려보지 그러냐라는 말을 시작으로 저희가 자기보다 앞서 결혼하게 된 것에 대해 기분 나쁜 마음을 숨기지 않았어요.
하지만 다행히도 이제 시할머님은 계시지 않았고 무엇보다 이제 실질적으로 집안의 가장 큰 어른이신 시아버지의 주도로 진행되는 결혼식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아주버님 눈치를 조금 보면서 저희한테 아주버님 편을 들며 여태 기다린 김에 조금 더 기다려보지 않겠냐 제안을 했지만 당연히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시아버지는 남편 아홉 수 전에 장가를 보내는 게 좋다고 생각하셨고 저도 더 늦췄다간 노산이라 이세 계획에 큰 차질이 생길 것 같아 양보할 수 없기도 했으니까요. 그 뒤로부터 아주버님은 틈만 나면 결혼 준비하러 다니는 저희를 쫓아다니며 훼방을 놓기 시작했어요. 결혼식장 예약할 때도 아무래도 여러 사람이 오는 자리다 보니 음식 취향들을 몰라 뷔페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아주버님이 무조건 스테이크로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가 결혼할 예식장은 뷔페도 유명한 곳이고 시식했을 때도 남편이랑 같이 먹으며 웬만한 식당 못지 않다고 느꼈던 곳이기도 하고 스테이크도 시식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대량 조리를 해야 하다 보니 고기가 많이 질겼던 느낌이 있어 뷔페로 하기로 정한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그냥 반대를 위한 반대를 위해 아주버님이 심술 부리는 걸로밖에 안 보였습니다. 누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굳이 따라 나와서는 저희가 내리는 결정마다 무조건 반대를 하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면 뷔페와 스테이크가 하나고 또 하나는 저희가 신혼집에 쓸 가전제품을 보러 가면 L사 걸 보고 있으면 S사 것이 좋다고 하고 S사 것을 보고 있으면 L사 게 좋다고 하고 뭐 이런 식이었습니다. 아이티 전문가가 하는 말을 들으라는데 가전제품하고 아주버님이 하는 일하고 아무 연관이 없는데도 말이에요. 웨딩드레스 입는 날에도 따라와서는 신랑도 아닌 사람이 디자인이 어떻네 저떻네, 옷이 어울리네 안 어울리네 헛소리를 하고 있어서 그때는 솔직하게 남편한테 아주버님은 대체 언제까지 눈치 없이 저렇게 따라다니시는 거냐고 눈치를 줘서 남편이 아주버님이 더 이상 쫓아다니지 못하도록 조치를 해줬습니다. 그제서야 편하게 결혼식 준비를 할 수 있었어요. 결혼식을 몇 주 앞두고 있는 상황에 아주버님이 저희를 불러서 한다는 말이 결혼식 날 축가를 자기가 불러도 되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축가는 제가 다니는 교회 찬양팀에서 해주기로 했는데 막무가내로 자기가 하겠다고 우기길래 어디 한번 드러나 보자고 노래 한번 불러주시겠냐고 물어봤어요. 정말 노래라도 잘하시는 편이었다면 대신 시키겠는데 본인을 너무 과대평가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미리 약속을 한 사람이 있어서 안 되겠다고 죄송하다고 하니 그럴 거면 노래는 왜 불러보라고 한 거냐며 화를 내시더니 자기가 저희 결혼식 날 축가를 불러야만 그나마 그중에 하객으로 온 여자들에게 자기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거 아니겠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제 결혼식 날 자기가 결혼할 사람을 찾으려고 하는 건데 내 혼사길마저 막을 생각이냐며 입에 거품을 물고 꼭 자기가 하겠다고 생떼를 쓰더라고요. 그 노래에 과연 누가 아주버님한테 관심을 가질지도 미지수였지만 제 한 번뿐인 결혼식 축가를 아주버님이 부르게 냅둔다는 것만큼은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갖은 방법을 써서 아주버님 설득시키고 결국 어찌어찌 잘 넘어갔지만 정말 결혼식 준비하는 내내 아주버님 때문에 아주 짜증이 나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제 친구들 부케 받는데 거기까지 따라 나와서 지가 부케를 받으려고 하는 통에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부케를 받은 아직 결혼 안 한 제 회사 동료한테 가서는 자기는 어떠냐고 되지도 않는 매력 어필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무튼 어찌저찌 별탈 없이 결혼식을 넘겼어요. 아주버님이 조금 열받게 하는 부분은 있었지만 저한테 직접적으로 큰 피해 입힌 거 하나 없고 짜증이야 많이 부렸지만 실제로 아주버님 의견이 반영된 적은 한 번도 없이 다 저와 남편이 원하는 대로 진행할 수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신혼여행 끝나고 돌아와서 입주 청소가 끝나고 신혼집에 들어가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주버님과 아주 한바탕 대소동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집들이 날 저희 집에 처음으로 시댁 식구들이 모이게 되었거든요. 아주버님은 저희 집을 이때 처음 와보는 거였어요. 그런데 아파트 시세를 검색해봤는지 집들이에 오자마자 저희 집 살 때 사용한 통장 내역을 꼭 봐야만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아주버님 때문에 연애를 길게 하느라 정말 양가 지원 하나도 받지 않고 두 사람만의 힘으로 마련한 집이거든요. 회사에서 대출 지원도 해주고 저희가 개인적으로 받은 대출도 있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조금 넉넉하게 자금을 만들 수 있어서 혼수까지 정말 양가 어른들의 도움 하나도 없이 마련했다고 설명해줬어요. 그런데 아주버님은 그걸 믿지 않더라고요. 장남인 자기가 결혼을 아직도 못했는데 어떻게 이런 집을 해줄 수가 있느냐고요. 혹시 자기가 지원받아야 할 돈까지 전부 받아서 집을 구한 거 아니냐는 식으로 의심하더라고요. 아주버님 본인도 시아버지가 자신을 탐탁치 않게 생각하는 걸 알고 있는 듯 했습니다. 우리 둘이 벌어서 모은 걸로 산 거라고 아무리 말을 해도 믿지를 않더라고요. 저희가 집 하는데 정말 아무런 도움 없이 한 거기 때문에 증명하는 거야 아무 문제도 아닌데 이런 걸 일일이 증명해 보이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아주버님에게 쩔쩔매면서 저희가 하는 말이 진짜라고 너 결혼할 때 지원해줄 돈은 아직도 그대로 있고 전부 다 우리들 스스로 한 게 맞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곧바로 태도를 바꾸면서 자기가 아니었으면 이런 좋은 아파트를 자가로 구했겠냐고 전부 다 자기 덕이니 고마워하라고 은혜를 갚으려면 나중에 자기한테 외제차 한 대쯤은 뽑아달라고 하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남편도 기분이 많이 상해 보였지만 저는 정말 화가 머리 끝까지 났어요. 생각해보세요. 제 나이가 이제 서른넷입니다. 지금 남편하고 결혼까지 했으니 다행이지 그렇게 연애만 길게 하다가 헤어졌더라면 저는 결혼시장에서 경쟁력이 없어지잖아요. 시할머님 돌아가시고 허겁지겁 준비한 거라 사실 그렇게 준비할 시간이 넉넉했던 것도 아니고 준비하면서도 그렇게 훼방을 놓았었잖아요.
결혼식도 부르고 싶은 사람 정말 많았지만 코로나 때문에 하객도 많이 부르지 못하고 평생에 한 번 가는 신혼여행도 해외로 나갈 수가 없어서 국내 여행으로 끝내야만 했었습니다. 거기에 이미 아이 갖기에도 늦은 편이라 지금 곧바로 아이를 가진다고 해도 노산인데 이게 다 누구 때문에 늦어진 건데 고작 이런 거 가지고 고마워하라 마라 운운하고 있으니 열이 받더라고요. 이 집이 아니었어도 암만 그동안 둘이서 안 쓰고 모았다고 한들 오 년 사이 오른 서울 아파트값 생각해보면 저희가 손해본 거나 마찬가지일 텐데 말이에요. 진짜 그 자리에서 뺨싸다귀를 한 대 올려붙이고 싶었는데 남편이 제가 열받은 거 눈치채고 말려줘서 겨우 참았습니다. 아무튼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늦게 결혼을 한 만큼 서로 마음이 급해 산부인과 가서 둘 다 검사받았고 하루빨리 날 잡으라는 이야기 듣자마자 엄청 열심히 노력했어요. 그리고 자연임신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시술받으러 병원 예약한 걸 갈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양가에 임신했다는 소식을 알리니 아주 날아갈 듯이 기뻐하셨어요. 마치 친정 부모님만큼 기뻐해주시는 시부모님 보니 저도 기분이 좋아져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에 저는 침대에 기대서 책을 읽고 있고 남편은 씻으러 화장실에 가 있는데 남편 전화기로 전화가 한 통 걸려오더라고요. 아주버님이었습니다. 전화를 받으니 전화기 너머로 술 냄새가 느껴질 정도로 아주 혀가 꼬부라져 고주망태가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그러더니 제가 누군지는 확인하지도 않고 아주 시작부터 욕짓거리로 전화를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주 내가 잠자코 있으니까 만만하게 보는 거냐며 너무 경우가 없다고. 새치기를 해도 정도껏 해야지 전부 나보다 먼저 할 셈이냐며 남편에게 입에 담기도 힘든 욕을 퍼붓더라고요. 제가 듣다 듣다 참을 수가 없어서 전화를 받아 대꾸했어요. 대체 우리한테 원하는 게 뭐냐고, 지금 뭘 어떻게 해줘야지 그 입을 단 하루라도 다물 수 있냐고 성질을 내며 따졌죠. 방에서 큰 소리가 나니 심상치 않음을 느낀 남편이 씻다 말고 후다닥 뛰어나오고 제가 전화로 아주버님하고 서로 욕짓거리 하면서 싸우고 있는 걸 뜯어말리더라고요. 그리고는 전화를 뺏어받아서 너 지금 미친 거냐고 아주버님한테 너 너 거리면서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형이라고 제 앞에서일지라도 단 한 번도 형님 형님 하면서 존댓말 한 번 낮춘 적 없는 남편이었는데 정말 의외였습니다. 아무튼 저도 그동안 참았던 거 한 번에 다 쏟아내기도 했고 남편이 전화기 이어받아서 아주버님에게 욕을 하고 있으니 갑자기 그동안 묶었던 게 한 번에 빠져나가는 것처럼 온몸에 힘이 쫙 빠지더니 방바닥에 주저앉듯 쓰러지게 되었고 그때부터 눈물이 마구마구 흐르더라고요. 정신을 차리고 눈을 떠보니 병원 침대 위였습니다. 다행히 아이한테는 아무 일도 없었다네요. 스트레스 때문에 잠깐 혼절을 했던 거였어요. 병원에는 남편과 시부모님이 혼비백산한 표정으로 저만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다행히 뱃속의 아이한테는 아무 이상이 없었어요. 그래도 조심해야 한다는 의사 선생님 말에 다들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가운데 긴장의 끈이 풀리니 다들 그 화가 아주버님한테 향하더라고요. 남편이 그 자리에서 아주버님에게 전화해서 당장 와서 무릎 꿇고 사과를 하라고 언성을 높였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서로 언성이 커져 큰 소리가 오가니 아주버님이 무슨 말을 하는지 다 들렸는데 내가 왜 사과를 해야 되냐고 오히려 큰 소리를 뻥뻥 치고 있더라고요. 아주버님 말이라면 껌뻑 죽고 맨날 아주버님 마음 상할까 눈치만 보시던 시어머니께서 전화기를 뺏어들더니 아주버님을 향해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시기 시작했습니다. 안 그래도 너네 할머니 때문에 순서 지킨다고 젊은 시절 다 보낸 애한테 미안하지도 않냐고. 그래도 꿋꿋이 기다려주고 마음 변하지 않은 것만 봐도 네 동생은 너 같은 놈이 평생을 걸쳐도 만날 수 없는 대단한 여자를 만난 거라고. 왜 결혼을 못하나 했더니 인간이 덜 돼서 못한 걸 자기가 몰라봤다며 결혼을 하던 말던 혼자서 알아서 살라고 앞으로 결혼이 되었든 자기들로부터 뭐 하나라도 받을 생각 하지 말고 한 달 시간을 줄 테니 집에서 나가 독립하라고 선언을 하시더라고요. 나이 마흔에 부모 집에서 얹혀 사는 놈이 잘도 장가를 가겠다고요. 기운이 없어서 침대에 누워 있었지만 그 장면을 보는데 배꼽이 빠질 정도로 우습더라고요. 맨날 집에서 자기가 왕인 것 마냥 소리 지르던 아주버님이 찍소리도 못하고 있으니 속이 너무 후련했고요. 지금도 아직 가장 조심해야 한다는 임신 초기입니다. 살짝 표가 나게 배가 부르기 시작했어요. 아이는 건강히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버님은 결국 집에서 쫓겨나서 어디 월세방 구하셔서 혼자 지내고 있다고 들었어요. 쫓겨난 게 속 시원한 것보다 앞으로 한동안 얼굴 볼 일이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자기 때문에 희생한 세월이 얼마인데 축하는 못해줄 망정 경우를 따지는 게 너무 화가 나서 어떻게든 한 방 먹여주고 싶었는데 자기 스스로 제 무덤을 팔 거라고 누가 생각을 했겠어요? 아주버님이 정신을 차릴지는 나중 가서 알 문제고 저는 뱃속의 아이 건강을 위해서라도 행복하고 좋은 일들만 생각하며 지내볼 생각입니다. 좋은 소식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이제 사연 마치도록 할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